직독직해 초급 Story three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책은 페이지 십육, 십육 페이지에 보시면 제일 위에 제목이 보이는데요. Some rules for living with a sister 이라고 되어져 있죠. 즉 무슨 말이냐면 some rules, 몇, 몇 가지 규칙이 있다. 무엇에 대한? For living with a sister. 동생과 혹은 여동생과 함께 사는 데 있어서 몇 가지 규칙이 있다라는 것이 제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내용을 읽기 전에 알 수 있는 것은 아, 무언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동생과 사는 데서의 규칙이 나열되어 있겠구나, 이런 거를 조금 추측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내용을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시기가 편하실 것 같아요. 그럼 처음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I have one little sister. 우선은 and 앞에서 끊어주도록 할게요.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지만 접속사라는 것은 and, but, so 이러한 것들은 문장과 문장을 일반적으로 연결시켜 줄 때 유용하게 쓰이는 것들이기 때문에 마침표가 원래는 실제 문장이 끝나는 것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문장이 또 나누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끊어서 읽는 방법을 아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처음에 I have one little sister. 저는 한 명의 여동생이 있어요 라고 했고요. And 그리고요. 그리고 또 끊었을 때 I know. 왜냐면 주어 I가 and로 연결되었기 때문에 생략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I가 포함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원래의 주어는 I고요. I know some rules for living with her. 나는 몇 가지 규칙을 압니다. 무엇에 대한? For living, living with her. 그녀와 함께 사는 것. 그렇다면 이때 그녀는 one little sister를 말하는 것이겠죠. 네, 그러면 그 다음 문장을 보시게 되면 all the time, 항상 끊어주시고요. I encourage her. Encourage라는 것은 누구누구를 격려하다 라는 뜻이죠. 누구를? Her, 그녀를. 그렇다면 이때의 her는 누구를 말할까요? 그렇죠. 아까 언급했던 one little sister를 말하는 것이겠죠. 나의 여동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녀를 격려합니다. 뭐 하는 대신에 instead of teasing her. tease라는 것은 괴롭히다라는 뜻이거든요. bother과 같은 단어고요. 그래서 그녀를 괴롭히는 대신에 instead of는 뭐뭐 하는 대신에 라는 뜻이고요. 뒤에 of라는 전치사 때문에 반드시 동사가 오게 되면 ing 형태가 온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치사 다음에는 항상 ing예요. 제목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for이라는 전치사 다음에 live라는 동사가 아니라 living이라고 ing 형태로 동명사의 형태로 만들어 놓은 거 보시면 아실 겁니다.
I do nice things. 나는 멋진 것들을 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For her. 그녀를 위해서. 역시 이때의 her도 마찬가지로 one little sister를 말하는 것이겠죠. For instance. For instance는 대신에 라는, 아, 예를 들어 라는 형태고요. For example과 같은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멋진 것들을 하는 것에 대한 예들이 쭉 나열되겠죠? 어떤 것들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I read her an interesting stories at night. I read her. 나는 그녀에게 읽어줍니다. Read, 읽어준다. 누구에게? 그녀에게. 무엇을? Interesting stories. 재미있는 이야기를 읽어줍니다. 사형식 문장이죠. 나는 읽어준다. 누구에게 뭐뭐뭐뭐를. 그래서 누구에게 간접 목적어 무엇 무엇을 직접 목적어로 이루어진 사형식 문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At night, 밤에 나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I am also patient. 저는 또 참을성이 강해요. Patient는 참을성이 있는 이라는 형용사의 형태이고요. Even when it seems like she is bothering me. When, even when, 뭐뭐 할 때조차도, 뭐뭐 할 때, it seems like, 뭐뭐처럼 보일 때조차도. 그러면은 like 다음을 볼게요. She is bothering me. 그녀가 괴롭히는 것처럼 나를, 이때 bother는 아까 tease와 같은 단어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녀가 나를 괴롭히는 것처럼 seems, 보일 때조차도 나는 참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I am friendly. 저는 또 친절해요. 친근해요. 언제? When she is playing with other kids. 그녀가 is playing, 놀 때, 누구와 함께? With other kids. 다른 아이들과 놀 때에도 I am friendly. 저는 참 친절합니다. When she wants to play with my toys. 그녀가 원할 때 무엇을 하기를? To play with my toys. 내 인형과 가지고, 내 인형을 가지고서 놀기를 원할 때 I let her do it sometimes. 저는 때때로 그것을 하도록 내버려 둡니다. Let은 뭐뭐 하도록 하다라는 사역동사죠. 대표적인 사역동사로서 make, have, let은 반드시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요. 이때 중요한 것은 뒤에 행동을 하는 사람이 나올 경우에는 반드시 어떤 형태다? 동사 원형이다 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I let her do 라고 했죠. I let her to do 혹은 I let her doing 뭐 이러한 표현을 쓰시면 틀렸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I let her do 반드시 동사 원형을 쓰셔야 됩니다. 그녀에게 하도록 내버려 둡니다. My little sister is a lovely girl. 내 여동생은요, is a lovely girl. 관사, 형용사, 부사, 명사의 형태로 나열되어져 있네요. 즉, a lovely girl. 아주 사랑스러운 소녀예요.
And 그리고 접속사죠. 그리고 we love each other. 우리는 서로서로 사랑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I do nice things for her. 그녀를 위해서 멋진 것들을 하는데 그 예로서 for instance 그 예로서 이렇게 나열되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모두 그녀를 위해서, 즉 a little sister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언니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나열한 것입니다. 내용을 종합해 보면 나는 여동생이 조금 까불거리고 좀 나에게 괴롭히고 이렇게 할지언정 나는 우리 여동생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가 여동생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해준다 라는 내용으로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서로 사랑한다 라는 것으로 내용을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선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보고요. 그 같은 페이지에 밑에 보시면 해설 부분과 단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단어만 보도록 할게요. 아까 제가 내용을 하면서 설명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단어는 어렵지 않을 거고요. Rule, 규칙이죠. Encourage, 격려하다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instead of 많이 쓰이죠. 뭐뭐 하는 대신에. Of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반드시 동사의 ing 형태다 라는 거 기억을 해 주시고요. Tease는 괴롭히다 라는 뜻으로서 bother, 이 tease는 bother과 같은 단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Patient는 참을성 있는 이라는 형용사고요. Friendly, lovely. 여기에 비록 ly가 있지만 ly가 있으면 보통 사람들이 생각을 하기를 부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Friendly와 lovely는 대표적인 ly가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형용사인 그러한 형태입니다. 즉 친절한, 사랑스러운 이렇게 형용사로 보시면 되겠고요. Sometimes는 빈도부사죠. 때때로, 가끔이라는 뜻입니다. 네, 여기까지 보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책 페이지 십팔, 십팔 페이지를 보시면 네, 보이시죠? 일 번과 이 번 문법 부분이 보입니다. 팁팁팁 부분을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조금 전에도 계속 언급을 드렸던 전치사 다음에 ing가 온다는 형태입니다. 제목에서도 나와 있었지만 제목이 뭐였죠? Some rules for living with a sister 이었죠. For 다음에 living 이라고 ing를 썼어요. 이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for, in, on, at, with와 같은 다양한 전치사들 다음에는 반드시 항상 명사 혹은 동명사의 형태가 와야 한다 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예를 보시면 I know some rules for living 이라고 ing가 되어져 있죠. 만약에 for live라고 하면 틀렸다 라고 하는 거. 밑에도 마찬가지로 I encourage her 다음에 instead of teasing 이라고 해서 역시 of ing죠. 역시 of tease라고 하면 틀렸다 라는 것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까 맨 마지막에 했던 제가 My little sister is a lovely girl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A 형용사, 명사 라는 순서입니다. 즉 관사, 형용사, 명사, 명사의 어순이고요. 반드시 우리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관부형명 들어보셨나요? 관사 다음에 부사 다음에 형용사 다음에 명사의 순서다. 만약에 부사가 없을 경우에는 관사, 형용사, 명사의 순서이다 라는 게 기본입니다. 그래서 관사와 명사 사이에 형용사가 들어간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What a beautiful woman 이라고 할 경우에 이것은 감탄문인데요. What a beautiful woman she is. She is 주어 동사가 생략된 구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원래는 she is a beautiful woman 인데 이것을 감탄문으로 만들 경우에 A 관사, beautiful 형용사, woman 명사 이렇게 순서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스토리에서 기억을 다 하실지 모르겠는데 내용을 보고서 read and think 내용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책 십팔 페이지 마지막 부분 보시면 되고요. 윗글의 주제문은 무엇일까요? 네, 주제문은요. 봅시다. A. 여동생은 사랑스럽다. B. 여동생과 함께 사는 것은 참 힘들다. C. 부모님은 나와 여동생을 사랑하신다. D. 여동생과 사는데 몇 가지 규칙이 필요하다. 여기에서의 주제문은 좀 쉬워요. 왜냐면 제목에서도 아실 수가 있듯이 어, 여동생과 사는 데 있어서 몇 가지 규칙이라는 것이 제목이었잖아요. Some rules for living with a sister 이 주어였기 때문에, 제목이었기 때문에 주제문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게 음, 여기 내용을 다시 볼게요. 내용에서 I have one little sister and I know some rules for living with her. 나는 그녀와 함께 사는데 몇 가지 규칙을 알고 있다 라고 문장을 시작하면서 규칙을 언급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것은 주제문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D. 여동생과 사는 데 있어서 몇 가지 규칙이 필요하다라는 게 제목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이것이 주제문이 되겠죠. 그리고 이 번 윗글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요? 윗글과 일치하는 것에서 우선은 A. 여동생에게 밤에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준다. 이러한 내용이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네, 앞의 내용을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의 내용에서 보시면 네, 이 부분에 보시면 나는 여동생에게 재미있는 얘기를 해준다. I do nice things. 나는 많은 것들을 해주는데 그 중에서 보시면요. 음, I read her interesting stories at night. 밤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준다. 라는 거 기억하시죠? 그리고 B번에 보시면 여동생에게 내 인형을 빌려준다라고 되어져 있거든요. 역시 아까 어, 친구들 음, when she wants to play with my toys. 내 인형을 가지고 놀고 싶어 하면 I let her do it. 나는 그녀에게 그렇게 해주도록 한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도 맞는 문장이고요.
그리고 C번에 나는 그녀를 괴롭히지 않는다 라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어, I encourage her. 나는 그녀를 격려합니다. 뭐 하는 대신에 instead of teasing her. 그녀를 괴롭히는 대신에, 즉 그녀를 괴롭히지 않죠. 네, 여기까지 내용이 다 점검이 되네요. 그런데 마지막에 D번에 보시게 되면 그녀가 나를 괴롭힐 때 좋은 충고를 해준다 라는 표현은 전혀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일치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C, 어, 삼 번에 밑줄 친 her, 이 가르치는 대, 가리키는 대상은 무엇인가요? 아까 her이라는 게 가리키는 건 뭐였죠? One little sister, 내 여동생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one little sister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내용은 모두 끝나고요. 어, 다음 시간에 Story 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